중국의 사 대 진미가 나타났다? 지금 김해에 가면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식감을 자랑하는 귀한 주인공을 만날 수 있는데요. 건강꽃을 피운 영양만점 버섯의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 우리 저기 먹으러 간다면서요? 중국 사천 요리, 뭐 베이징 요리, 뭐 중국의 사 대 진미 먹으러 간다면서요? 헉, 저 중국 음식 진짜 좋아하거든요. 사천에 어, 마파두부 아니면 베이징 덕 이런 것도 진짜 맛있잖아요. 우리 오늘 뭐 먹으러 가요? 굉장히 끼며 왔다고 맛있는 거 먹는 데서. 뭐 먹어요, 우리 오늘?
뒤에 하우스 보이시죠?
네.
저기 차려져 있어요.
아, 저기 가면 돼요? 어, 설렌다. 뭐 중국 음식을 하우스에서 먹는 거야? 오케이, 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우아하게 가나?
설레는 마음을 안고 비닐하우스 안으로 향해 보는데요. 그곳에서 범상치 않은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혹시 말씀 좀 물어도 될까요?
예, 예, 예.
여기 음식 이렇게 좀 차려놓은 데가 혹시 어딜까요?
말씀해 주세요. 아, 여기는 음식은 없고, 예.
네.
목이버섯 농장입니다.
아, 농장이에요?
예, 예.
사 대 진미 먹으러 간다 했어. 예쁘게 입고 하면서 또 농장으로 데리고 오면 또 속임수를 또 이렇게. 아, 아 제가 사 대 진미 오늘 먹으러 간다 그래서 중국 음식 맛있는 거 그래서 왔는데, 아, 또 이분들이 또 저를 또 농장으로 인도를 하셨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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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목이버섯 농장이.
그러니까 무슨 농장이라고요, 여기가? 목이버섯.
예.
맞아요. 중국 음식에 또 빠질 수가 없는 게 목이버섯인데 요게 목이버섯이에요?
예, 예. 예, 예.
오, 와, 저 이렇게 목이버섯 자라고 있는 거 저 실제로 처음 봐요.
예.
나무의 귀를 닮아 이름 붙여진 목이버섯, 국내 재배 기술로 싱싱하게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그 온도나 습도만 맞으면 되니까 따로 뭐 이렇게 철이 있어요?
예.
어.
아, 봄, 가을로 생산합니다. 한여름, 한겨울은 그 한여름에는 물러가지고 제, 저, 제품이 정상적이 아니고 또 한겨울에는 얼어보니까 또 생산이 안 되고 그랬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딱 요때 더워지기 전에 바짝 하시고 또 추워지고 나서 봄 되면 또 바짝 하시고 하셔야 되겠네.
예, 예. 예. 그래 이제 이게 저장성이 좋으니까 이렇게 따서 이제 급냉을 시킵니다.
음, 음.
그래서 물에 뿌리면 그대로 살아납니다.
네. 말리는 게 아니고, 음.
예, 예. 아, 막 건조도 하고, 예. 예, 예.
건조하고 말리기도 하고 생모기로 또 유통이 되기도 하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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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제 옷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한번 따볼까요?
네. 그럴까요? 아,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이 옷이 좀 불편해 보이나요, 감독님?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작가님이 오늘 예쁜 옷 입고 가라 그랬는데 노동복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노동복 환복 완료. 내가 우리 감독님들 말을 믿지 말았어야 돼. 정말 화가 난다. 한번 본격적으로 따보도록 할게요. 자,
목이버섯은 결이 두꺼우면서도 탱탱한 것이 가장 좋은데요. 꽃처럼 활짝 핀 크기만을 골라 수확해봅니다.
아니, 이거 따보니까 이렇게 막 고대지도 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솔코요.
응, 응.
재미가 있어요. 이게 뭐가 좋은 줄 압니까?
어. 뭐가 좋은데요?
이게 다이어트에도 좋고, 이게 당뇨에도 좋고, 뭐 이런 성인병에도 좋고, 이게 그 저거 혈압에 거기에도 조절을 해주고 엄청 좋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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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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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어머님 완전히 목이버섯 찐팬이시네.
예.
그러면은 모기로 이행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어?
<laughs> 네.
돼요? 어, 바로?
그럼요.
진짜로?
예.
어, 진짜 예정에 없던 건데. 자, 바로 운 띄워드릴게요.
네.
목!
뭐, 뭐지?
어. <laughs> 자, 다시 이행시.
예.
목.
모, 목이버섯.
어. 이.
이, 버섯. 목이버섯에 목이.
<laughs> 제가 해볼게요, 감독님. 목 좀 줘보세요. 목. 목이버섯. 이천 원치 주세요. 오케이?
이천 원치 안
<laughs> 아, 이천 원치 안 판대.
예. 이천 원치는 안 되고요.
<laughs> 예, 예.
오천 원치. 없어요.
<laughs> 일할까요, 우리?
예. 예.
예, 일합시다. <laughs>
목이버섯은 물로 자라는 버섯이기 때문에 일급수 지하수만을 사용해 재배 중인데요. 그렇게 수확 후 곧바로 포장을 이어가 봅니다.
오, 요렇게 이제 말랑말랑한 이 목이버섯을 생으로 이제 출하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쵸? 요거 좀 다치지 않게 잘 포장을 해야 되니까 요렇게 플라스틱 케이스에 어, 육백 그램씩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아, 그러면 제가 이쯤에서 갑자기 홍보를 한번 해볼까요? 어, <laughs> 갑자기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몰캉몰캉한 목이버섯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예, 쫀득쫀득한 식감과 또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은 그러한 느낌 때문에 좋아하실 텐데 그거 아세요? 김해시에서 바로 국산 목이버섯이 채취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수입산보다 더욱더 싱싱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로컬푸드 판매장으로 가셔서 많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예, 좋습니다.
이 정도면 맛있는 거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laughs> 나 이렇게 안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꽉 담고 제가 일 많이 하고 홍보 더 해드리면서 밥 맛있게 한번 얻어먹어볼게요.
예.
네, 아, 육백 그램씩.
알겠습니다. 예.
싱싱함과 정성이 가득 담긴 생목이버섯, 냉동 저장으로 일 년 내내 탱글탱글한 식감을 그대로 즐겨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갓 수확한 목이버섯을 활용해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보는데 목이버섯의 변신이 정말 화려합니다.
자, 아유, 목이버섯에 들어가는 음식이 이렇게 많았단 말이에요.
네.
이게 진짜 목이버섯을 위한, 목이버섯에 의한 한상이 차려졌는데 어떤 거 어떤 거 준비해 주셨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맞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잡채, 탕수육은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는데 이렇게 초회를 해가 드신다든가 장아찌를 담는다든가 안 그러면 새콤달콤하게 무친다든가 각종 찌개에 넣어서 드시면은 정말 몸에 좋고 여성분들한테 특히 좋은 음식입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아, 보통 우리가 이게 목이버섯을 이제 중식에서 많이 접하다 보니까 한식에 접목한다는 이야기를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laughs> 네. 음.
이렇게 많이 먹을 수가 있군요. 뭐 이거 다 먹고 가면 너무너무 행복하겠다. 살도 안 찌고 좋겠네.
많이 드세요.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목이버섯은 낮은 칼로리에 높은 포만감을 자랑해 다이어트 식재료로도 인기 만점인데요. 거기에 씹는 재미까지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기분 좋게 웰빙 한상을 즐겨봅니다.
자, 오늘은 경남 김해에서 재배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흔한 목이버섯, 하지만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목이버섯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최근에 이 수입 목이버섯에 대한 농약 이슈가 굉장히 크게 대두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건강하게 재배를 잘 하고 있으니까 방송 보신 여러분들은 이렇게 탱글탱글한 생목이버섯 한 번씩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하다가 실패한 이행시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목!
목이버섯.
이!
이보다 더 좋은 버섯은 없다.
많이 많이 드세요. 안녕!
작은 장미꽃 모양처럼 맛과 영양이 활짝 핀 생목이버섯의 다채로운 매력. 싱싱함이 가득한 생목이버섯으로 입맛과 건강을 지켜주는 특별한 밥상을 차려보는 건 어떨까요?